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삼십팔 장, 사십이 장경 제삼십팔 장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문에게 물으셨다. 사람의 목숨이 어느 정도의 시간 사이에 있는가? 어느 정도 길이의 시간 사이에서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을 판단할 수 있겠는가? 또 자기가 죽고 살 수 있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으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어느 정도 인터벌이면 가능하겠는가? 요걸 묻는 거죠. 그, 그런데 여기에서 살고 죽는, 저 목숨이라는 얘기는 살고 죽는 문제인데, 자, 이 경문을 먼저 읽고 설명할게요. 사문이 아뢰었다. 며칠 사이에 있습니다. 며칠 사이면은 살고 죽는 문제를 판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 여기 요거 문장이 이게 그 인용부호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대는 아직 도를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용부호가 빠졌어요. 부처님께서 다시 한 사문에게 물으셨다. 다른 사문에게 물으신 거죠. 사람의 목숨이 어느 정도의 시간 사이에 있는가? 사문이 아뢰었다. 밥 먹는 정도의 시간 사이에 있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그대도 아직 도를 모른다. 부처님께서 다시 한 사문에게 물으셨다. 사람의 목숨이 어느 정도의 시간 사이에 있는가? 그 사문이 대답해 아뢰었다. 목숨이 숨 쉬는 호흡 사이에 있습니다. 호라는 것은 내쉬는 호흡, 저 숨이고, 흡이라는 것은 들이쉬는 숨이죠. 들숨과 날숨 사이에 있습니다. 그 정도 사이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훌륭하구나. 그대가 도를 알고 있다. 이렇게 했고요. 그 한문 문장을 보겠습니다. 불문사문, 부처님께서 사문에게 물으셨다. 인명, 사람의 목숨이 제 기간, 어느 정도의 사이에 있는가?
그 여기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 사이에 있는가. 이렇게 이제 그, 그런 세겠죠. 대왈, 사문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수일간, 그 목숨이 수일 사이에, 수 여러 날 정도, 그 수삼일 정도면은 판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자, 미지도. 미자는 아직 뭐뭐 하지 못한다. 미지 그러면 아직 알지 못한다. 자, 그대는 도를 아직 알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부문 일사문, 그 다른 한 사문에게 다시 물으셨다. 같은 질문을 반복하신 거예요. 부처님이 여기서 계속 묻기는 하시는데 그 물었던 사문에게 답을 바로 해주셨을까? 아니면 또 그냥 다른 사문에게 계속 묻기만 하셨을까요? 계속 물었어요. 인명제 기간, 사람의 목숨이 어느 사이에 있는가? 대왈, 대답해 말하였다. 어, 요 글자가 조금 바깥으로 나갔나요? 어디 보자. 조금 줄여볼게요. 아, 됐네. 그 반식간, 대왈, 반식간. 그렇죠? 그 음식, 그, 이 반식, 저기, 그, 이 반, 반사라고 얘기하죠, 보통은. 이 반자는 먹을 반자고, 이, 저, 음, 저기, 식자를 사자라고 하면 밥사자가 됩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는 사이가 됩니다. 불언. 그러면은 음식을 보통 우리가 먹는데 보통 얼마 걸리죠? 한 이십 분, 삼십 분? 이 정도 치면 되나요? 그러니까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사이면은 생사를 어, 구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 생각한 거예요. 불언차 미지도. 그대는 아직 도를 모른다. 부모일삼은 한, 다른 한 사문에게 다시 물으셨다. 사람의 목숨이 인명제 기간, 사람의 목숨이 어느 정도 사이에 있는가? 대왈, 사문이 대답해 말했다. 호흡간입니다. 내쉬고 들, 들, 날숨 들숨 사이에 있습니다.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선재라, 차, 지도, 의, 그대가 도를 아는구나. 자, 여기에서 여기 도라는 거는 이제 그, 그러니까 호흡간에 이렇게 목숨이 있다는 게 도를 통했다 이런 말이 아니고, 그, 자, 볼까요?
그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친구가 운동 좀 하시죠? 그러면은 그 운동을 좀 적당히 하셔야 될 텐데 운동 좀 하시죠? 그러면 아, 예, 운동하면 좋죠. 그리고 대면 대면 들어요. 그러죠? 대면 대면 듣거든. 그런데 의사가 몸을 진단을 하고 나서 이 상태로 가면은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매일 걷기 몇 분, 뭐 얼마 이렇게는 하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목숨줄을 이 그 한정을 걸어놓고 얘기하면은, 그러면은 그 말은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들어오죠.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운동을 할 줄 아나 모르나? 운동을 할, 하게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몸이 이제 그 해야 한다는 거를 받아들이고 실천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뭐를 이 해야 되는데, 그 우리가 그 미루는 것은 어떤 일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 해야 한다고 알고 있으면서도 자꾸 뒤로 미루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왜 뒤로 미룰까요? 아직 시간이, 아직 시간 여유가 좀 있는 거예요. 시간 여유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우리는 그 보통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듣거든. 그런데 들어도 이게 이제 느낌이 좀 적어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축생도라는 것의 특징이 뭐냐면은 뭐 어떤 축생도의 업을 쓰게 되면은 무엇이 진실로 보이느냐? 축생도의 업을 쓰는 사람들한테는 무엇이 진실로 보이냐면은 적자생존, 약육강식, 승자독식 이런 말들이 아주 딱 맞는 말로 들려요. 그리고 약육강식과 승자독식에 따라오는 말이 뭐냐?
여기에 따라오는 방법이 말이 갑질, 갑질 고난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적자 생존에서 따라오는 말이 뭐가 있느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생, 그, 이게, 그, 이게, 이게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 거다. 이런 이제 도덕률과 이런 그 저기 그 삶의 원칙이 라이브하게 가장 진실하고 사실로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 쓰고 있는 내 업은 뭐냐? 축생업인 거예요. 그, 그, 그러면은 거기에서 우리는 그 내가 어떤 종류의 업을 쓰고 있다가 이 생을 마치고 다음 생으로 넘어갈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업과 사이클이 맞는 차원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쪽으로 링크가 걸려서 이사를 가는 거거든. 그런데 이 목숨이 어느 사이에 있느냐, 이 문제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차원 링크 걸려서 이사를 갈지, 시간 여유가 많으면 여유를 가지고 이게, 이게 내 업의 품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조금 미뤘다가 해도 되죠. 시간 여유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아귀도의 업이라는 건 뭐냐면은, 아귀도를 보통 설명할 때 제일 그, 이, 그 대표적인 표현이 뭐냐면은, 이 배, 그 뭐 입이 여기 있다 치고요. 그러면은 이 목이 요거보다 가늘어. 그런데 배는 욕망이에요. 욕망 대비 충족의 통로가 너무 좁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 대비 이 충족이, 충족의 통로가 좁아요. 그러면 그 욕망이 충족되는 일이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늘 얼마를 먹었는지는 모르지만 히팅크의 말이 떠오릅니다. 아직도 나는 배고프다. 그러죠? 이렇게 이, 그, 계속 그러니까 뭐예요? 이 자기 욕망 대비 충족의 양이 너무너무 적으니까 남한테 줄 겨를이 있을까 없을까?
뭐, 저 줄, 저 나, 남을 생각하고, 남이 배고플지 안 고플지, 그걸 생각할 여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이 통로를 통해서, 이 통로를 통해서 이만큼, 저기, 그, 이, 자기 욕망은 큰데 얻은 건 저, 저 욕망 대비 적잖아요. 그래서 들어온 게 있는데 이거를 다시 꺼내서 남에게 내주려면은 쉬워요, 안 쉬워요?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꺼내서 조금 줬다 손 치더라도 요만큼 꺼내도 이게, 이게, 이게 요만큼 꺼내기가 쉬, 이게 말할 수 없이 어려운 거예요. 뼈를 깎고 살을 깎고 뼈를 발라내는 이런 그 저기 그 이 고통을 겪어야 요만큼 내놓을까 말까거든. 이런 업력, 이런 업력이 있으면은 이제 아귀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살세, 저기 그 지옥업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죽이면서 통쾌한 거예요. 그 남을 현장에서 고통스럽게 하고, 그 저기 생명을, 그 몸을 다치게 하고, 목숨을 끊고 다른 생명을 목숨을 끊고 하는 그 업을 하면서 통쾌한 거예요. 당연하게 느껴져. 그리고 내가 그럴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 업을 당연하게 지으면은 지금 미얀마에서 저기 군인들이 우리는 총 쏠 권리가 있다고 쏘고 있잖아요. 그 지시하는 사람들이. 이 자체가 지옥업이거든. 그래서 이제 지옥, 아귀, 축생업이 있어요. 그럼 이 업에, 업을 짓다가 그냥 어느쯤에 이, 어느쯤에 이 생이 끝날 것 같으냐, 그거를 어느 정도 사이에서 감을 잡을 수 있겠느냐, 요걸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여러 연령대가 지금 모여 있지 않습니까? 이 중에서 누가 제일 앞으로 오래 살 것 같아요? 아무도 보장이 안 돼. 그러죠? 지금 누가 건강해 보이냐 그러면은 제일 건강해 보인 순으로 다 그, 저 뽑으면은 어떻게 좀 뭐 의사의 진단 뭐 이렇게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좀 뽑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거하고 누가 오래 사느냐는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업을 쓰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그 다음 차원이 업이 열리면은 부처님이 경전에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사람이 사람 몸을 받아서 살다가 다시 사람의 몸을 받기가 사, 다시 사람의 몸을 받기가 얼마나 어려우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 손톱 위에 흙을 올려놓고 손톱 위에 흙이 많으냐 이 땅에 흙이 많으냐. 당연히 땅에 흙이 많죠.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이 죽어서 다시 사람으로 태어날 확률은 이 땅의 흙과 손톱의 흙만큼 차이가 난다. 그만큼이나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그 이 이게 이제 너무 익숙하고 당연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 업이 있으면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축생업이 있으면 그 뭐가 당연하게 보이냐면 약육강식, 강자는 사냥, 저, 이 저기 사냥꾼이 되고 약자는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고 강자가 약자를 이용하고 강자가 약자를 빨대 꽂고, 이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세상에는 그런 논리로 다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겠죠? 굉장히 똑똑한 것 같지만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도 결국은 업은 축생업의 수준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강, 그래도 그 사람들이 강자 아닙니까? 강자죠. 그래서 그, 그러면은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 글쎄, 나보다 힘이 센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대단한지는 잘 모르겠다. 내가 사자하고 사바나에서 만나면은 그러면은 그 세렝게티 이런 데서 사자하고 만나면 사자가 저보다 세죠. 그렇다고 해서 사자가 저보다 훌륭하다고 말하기는 좀 곤란한 거예요. 사자는 약육강식의 그 논리가 적용되는 현장에서는 저보다 영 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를 먹이로 삼을 수도 있어요. 설사 제가 사자의 먹이가 된다 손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사자가 저보다 그 위대하다고 말할 수는 저는 그, 그, 그건 또 다른 문제라고 봅니다. 이렇게 그, 이, 이 세상에 그 업을 쓰다가 그 업에 감겨 넘어가느냐, 아니면 그게 너무나 당연하게 보이지만 당연하게 보이는 그것에서 인과가 그렇지 않다는 거. 인과의, 인과를 살펴보게 되면, 인과를 살피는 게 그 지혜가 있어야 되고 왜 어렵냐면은, 자, 우리가 현미밥을 먹으면은 이게 그 여러 가지 비타민이나 뭐나 풍부한 이런 저기 영양분이 있으니까 몸에 좋습니다 하는 얘기를 듣잖아요. 그래서 현미밥 한 그릇 먹고 나니까 증세를 알 수 있어요? 알 수 없습니다. 너무나 그 저기 그 이게 미세한 효과거든. 인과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현미밥을 일정 기간 이상 꾸준하게 먹어야 그 이, 이 원인과 결과의 과정을 이렇게 짐작할 수가 있게 되거든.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보려고 그러면은 미세한 변화를 축적해서 큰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이런 그 이 관찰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